자, 지난 시간까지 절정 부분 했습니다. 이제 하강 부분인 교과서로는 88페이지 아랫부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략 부분 줄거리. 세월이 흘러 유봉은 죽고 눈이 먼 송화는 홀로 유령하다가 한 주막집 사내에게 몸을 의탁한다. 수소문 끝에 송화의 거처를 알아낸 동호가 주막으로 찾아오고 송화에게 소리를 청한다. 자, 씬 91 염전 주막 방안입니다. 원작 소설에선 산골 주막입니다. 자, 천가가 문을 열어주면 송화가 방으로 들어가 앉는다. 동호, 송화를 뚫어져라 쳐다본다. 그러면 동호는 이제 알아본 거죠. 송화가 누군지. 이제 앞 파일을 봤으면 알겠지만, 앞 방송을 봤으면 알겠지만, 동호와 송화는 원래 같이 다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천가 문을 닫는다. 이 주막집 주인입니다. 송화의 BS, 이제 가슴 위에서 머리까지만 이제 찍는 버스트 샷입니다. 버스트 샷. 자, 동호. 소리를 쫓아 남도 천지 안 가본 데 없는 위인이요. 자, 이걸 통해서 동호는 어떤 사람임을 알 수 있죠? 소리를 굉장히 소리에 조예가 깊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호가 누구와 누구? 송화와 그 다음에 유봉을 굉장히 찾아다녔다는 걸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소리만 있어주면 이대로 앉아 밤이라도 새우겠소. 송화, 들을만 한데도 없이 천하기만 한 소리요. 네, 굉장히 겸손한 태도를 보이고 있죠. 겸손. 자, 동호, 소리. 소문을 듣고 찾아온 터이니 사양치 말고 좀 들려주시오. 송화, 자리를 고쳐 앉는다. 동호, 북을 앞으로 끌어 잡아 끌며 북을 잡아본 지 오래돼서 장단이나 맞을지 모르겠소. <coughs> 자, 북을 칠 줄 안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 시절 유봉의 북장단을 배웠습니다. 네, 판소리 장단을 맞출 줄 안다는 얘기죠. 동호, 북을 둥둥 친다. 송화, 그때의 심청이는 붙인 눈을 띄우려고 남경 장사 선인들께 300석에 몸이 팔려 만경창파를 떠날 적에 북을 두리둥 두리둥 둥둥 두리둥 둥둥 둥둥. 여보시오 심낭자 물때 늦어가니. 물때는 이제 조수죠. 어서 급히 물에 들어라. 심청이 이 말을 듣더니 배전의 안에 엎드려져 아이고 아버지, 심청이는 죽사오나 아버지는 눈을 떠 천지만물을 보옵시고 날 같은 불효식을 생각지 마옵소서. 나 죽기 설자느나 해를 단신 이 내 몸이 뉴게 의지한단 말이냐. 딱 봐도 뭐에 대한 소리죠? 어떤 부분인지 여러분 알 수 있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북을 치는 동호의 모습, 송화, 소리. 물결을 바라보니 원해가 말리라. 그렇지. 자, 이런 걸 판소리에서 뭐라고 하죠? 추임새라고 하죠?
고수가 창 사이사이에 흥을 돋구기 위해 삽입한 소리입니다. 송화 소리. 하늘이 다 안 듣는디 태산 같은 뉘덩이 배전은 움쭉 풀랑은 우르르르르. 동호 그렇지. 자, 송화 소리. 물결은 워리렁 워리렁 툭 쳐 배전이 탕 와르르르르. 송화 심청이 거동봐라. 바람 맞은 사람처럼 이리 비틀 저리 비틀 배전으로 나가더니 다시 한번 생각을 한다. 자, 다음 페이지에서 계속하겠습니다. 내가 이리 진태키는 부친효성 부족함이라. 치마폭 무릅쓰고 두 눈을 딱 감고 뱃머리로 우르르르 손 한번 헤쳐드니 기러기 낙수곁으로 떴다. 물에가. 자, 여기 아니고 요걸로. 자, 요 부분 이제 뭐예요? 심청이가 물에 빠져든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송화 소리 풍. 동호 북을 치면 어이 행하는 풍랑을 쫓고 동호임을 알아채고 동호 쪽을 바라보는 송화. 두 사람의 부감. 부감이 뭐죠? 높은 위치에서 아래를 촬영하는 거죠. 두 사람이 이렇게 찍고 있는 겁니다. 송화 명월은 해문에 잠겼구나. 시선을 거두는 송화. 신 92 인서트. 자, 일단 명월은 뭐냐면 밝은 달이고 해문은 바다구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인당수에 빠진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선을 거두는 거는 동호임을 알아챘으나 모른 척 하는 겁니다. 아, 여기 안 읽었죠? 네, 그냥 보세요. 방 깊은 염정전경. 자, 송화 소리. 이때의 심황후는 눈먼 부친의 신세한탄을 듣더니 심황후 거동봐라. 자, 황후가 된 심청이가 맹년잔치 열어서 심봉사를 만나는 장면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씬 93 염전 주망 방안. 자, 동호 OS. OS는 한 배우 어깨 너머로 상대 배우 얼굴이 찍히도록 촬영하는 기법이면서 대화하는 장면을 사용한다고 옆에 나와 있죠. 송화 이 말이 지듯마듯 산호주령 거쳐버리고 버선발을 우르르르 아이고 아버지. 자, 여기 분 이제 심청이가 아버지를 알아보는 부분이죠. 송화 심봉사 이 말을 듣고 먼 눈을 희먼떡거리며 에이 이게 원말이냐, 누가 날더러 아버지라 하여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자, 다음 페이지에서 읽겠습니다. 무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3년인디. 우금은 이제 지금까지 이르기까지라는 뜻이죠. 아버지아니 누구여. 여기까지는 자, 여기까지는 누구 말이죠? 심봉사 말이죠. 자, 이 다음은 이제 심청입니다. 이 뒤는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나보옵소서. 자, 북치는 송화, 아, 소리하는 송화, 북치는 동호, 송화, 동호, 소리하는 송화, 북치는 동호, 동호 S 송화, 송화를 뚫어져라 보는 동호. 자, 옆에 그림 나와 있죠? 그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파일을, 이거 편집한 파일을 찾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에서 두 사람을 이렇게 번갈아서 제시한 의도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번 파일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하강입니다.